저 그거 아시죠? 제가 디아블로 했을 때는 운빨이 없었던 걸로 유명해졌지만 이번에 언디셈버 할 때는 운빨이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해져 볼게요. Cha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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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nchant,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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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락, 샤라락, 샥. 아. 그리고 제가 펫이 없거든요? 있긴 있는데 이게 기본 펫인데 이 펫이 지금 아이템 줍기가 안 돼요. 이게 사전 예약을 하면은 하루치 기능을 주는데 이 남은 기간 1일치를 써가지고 이걸 사야 돼. 근데 살려면은 28일짜리를 사야 될 것 같은데 480 다이아거든요? 내일 먹을 점심값을 충전합시다. 충전하면서 그것도 삽시다. 에센스 보관함이라는 게 있거든요. 이것까지 같이 삽시다. 여러분들 이거 굳이 펫을 안 사도 돼요. 다만 안 사는 대신에 여러분이 조금 더 손이 갈 뿐이에요. 편의 기능이야, 편의 기능. 진짜 무과금으로 해도 상관없는데 진짜 하나쯤은 과금을 해야겠다 하면은 추천을 이걸 많이 하더라고요. 에센스 보관함. 이게 아무래도 가방을 많이 차지해서 그런 것 같아. 이게 에센스랑 에센스 조각 전용 보관함이라고 해서 이거를 살게요. 그럼 이제 이게 적용이 됐겠죠? 어딨죠? <laughs> 아, 창고를 가야 돼요? 보관함. 이거야? 에센스 보관함 이게 생긴 거야? 아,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구나. 아, 이거 다 들어가네. 한 번에 때려박는 버튼이 있다고? 어디? 아, 그래? 아, 이렇게? 그러면은 이제 가방이 겁나 널널해졌네요. 오늘 패치해가지고 가방 30칸 늘어났잖아요. 이거 그러면은 연금술에서 그냥 여기서 쓸 수 있나요? 연동이 된다. 아, 그래서 많이들 추천하는구나. 그리고 P를 누르면 펫에 들어갈 수 있는데 기능을 사면은 이게 모두 다 공통이라고 했거든요. 근데 저는 펫을 좀 귀여운 애를 살게요. 눈이. 저랑 닮은 거 하나 사겠습니다. 이거를 구매를 하고 이제 이 친구한테 요거에 뭐야! 펫기랑 못 사네! 80이 부족하네. 그냥 일단 7일짜리 살게요. 어차피 게임 내에서 아이템을 주스면 거래소 모양이 있는 게 있거든요. 그거 좋은 거 먹으면 거래가 되니까 그거 해가지고 이 녀석의 생명을 계속 늘려줄게요. 아, 좀 귀여운데? 애교. 그런 거 없네요. 제가 많은 걸 바랬고요. 하나를 집요하게 키워보려나? 돈이 10만 골드밖에 없어가지고. 쫓아다니는 덩치가 송이고 눈이가 대지킹이라고요? <laughs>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제 캐릭터 덩치 크지도 않은데. 덩치는 저 소환수가 덩치가 더 크지. 귀엽기만 한데 무슨 소리시지? 루니가 아니라 눈이. 그럼 우리들만의 애칭을 정해볼까요? <laughs> <laughs> 아니, 인간적으로 도시락 이런 애칭은 너무 잔인하지 않나요? 아, 병풍이라뇨? 이미 귀여운 걸로 할 거 다 하는 친구한테, 어? 쫓아다니는 식량이라고? 스팸 아니에요. 그냥 귀여운데 그런 별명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좀 더 귀여운 별명 없을까요? 아, 패스트푸드라뇨? 사생팬? 수육이, 쩝쩝이. 우리 그럼 그냥 귀엽게 냠냠이라고 할까요? 제가 좀 냠냠이라는 이름을 좋아해서리. 윤희 볼 때마다 얌얌하고 싶은 거죠? 아니에요. 냠냠이 아니라 냠냠이요. 냠냠이. 룰렛 돌리자고? 아, 애칭도 룰렛 돌려야 돼? 내가 도박에 빠진 게 아니라 진짜 정말 여러분들이 도박에 빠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창배라고 이름을 지으라고? 아, 데리고 다니기 싫은걸. 돼지바? 돼지바가 좀 귀엽긴 하다. 이제부터 뒤에 쫓아다니는 애는 돼지바라고 하겠습니다. 크크. 저 그거 아시죠? 제가 디아블로 했을 때는 운빨이 없었던 걸로 유명해졌지만 이번에 언디셈버 할 때는 운빨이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해져 볼게요. 공지상으로 0.03이라고요? 6링크? 제가 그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잘 떠요. 제가 그걸 해냅니다. 기들기들.
언디셈버에선 스킬 룬과 링크 룬을 조합해서 자신만의 스킬을 만들 수 있으며 룬을 배치하는 위치에 따라 그 효과가 가지각색입니다. 룬과 룬을 잇는데 필요한 소켓이 있으며 이 소켓 수가 최대인 6링크가 가장 가치가 높습니다.
그거 아세요? 양대마켓 인기순위 1위 언디셈버. 그 기념으로 오늘 우편으로 상품들을 좀 보내줬거든요. 모든 분들에게. 그게 바로 이거예요. 룬 탄생 SS 50개. 자, 이 50개로 뭘 하느냐. 제가 5링크에 오늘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그거 없냐? 아, 이건가? 이게 그건갑다. 제가 튜토리얼에서 굉장히 멋있게 본 그거 같은데 스킬룬을 장착하면 장착되는 룬이 나타난다고요? 되네. 아, 이거 메인 스킬 뭘로 정하냐? 지금 그 만드는 걸 할 건데 지금 뭘 키울지 고민인 거예요. 화염구 키울지, 번개 키울지, 서리폭탄 키울지. 솔직히 저는 이게 좀 간지나거든요. 그 파편이 약간 유도탄처럼 돌아다녀. 겨울인데 let it go 하자고? 그럴까? 눈을 좀 키워볼까? 아까 전에 다들 빌드가 비슷하다고 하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눈을 키우자. 그러면은 룬을 인챈트 합시다. 지금 50개 받은 거 플러스 기존에 갖고 있던 거 19개까지 해서 69개가 있거든요. 이거 5링크 한번 다 몰빵해볼게요. 아니야, 100개를 채우자. 31개까지 채워. 어떻게 채우냐면은 여기 운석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 맵 작업하면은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 100% 채우면은 이 용기의 원석 이걸로 살 수 있거든요.
룬 탄생 에센스. 오, 살 수 있어. 몇 개나 있는데? 아, 10,000개나 있네. 아, 이러면 100개 채웠죠? 나 이제 100개로 다 투자해본다. 저도 나름 한 길드의 길마장인데 제가 5링크 이상을 갖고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? 시작한다. Enchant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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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laughs> 나 4링크 떴다. 이거 킵. 4링크 겁나 빨리 나왔어. 봤지? 운빨. 5개 만에 지금 4링크 나왔거든요? 간다 이제. Chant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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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nchant! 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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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락! 샤라락! 샥! 아. <laughs> 아직 80개나 남아있습니다. 아니, 연속 설정하면 재미가 없죠. 아니, 포장을 까는 재미가 없잖아. 저는 그냥 하나씩 눌러서 해볼 거예요. 어차피 이제 80개 남았어. 금방이야 이거. 아, 3! 3 떴어. 근데 전 이미 4가 있기 때문에 또 눌러야겠죠? 4. 너에겐 잠재력이 있어. 고마워. 4 4 4 4 4 4. 아니, 일단 4가 떠야지. 아, 4 정도는 또 쉽게 뜨죠. 약간 이런 멘트 칠 수 있잖아요. 그럼 5라고 해볼까? 5 6 5 6 5 6 5 6 5 6. 이러면은 <laughs> 양대 마켓 인기순위 1위로 온 보상으로 받은 50개는 다 썼네요. 4가 그래도 잘 뜬 거라고요? 무슨 소리예요? 저는 5를 가질 사람인데. 5 5 5 5. 그거 아시죠? 여태까지 다 재물이었던 거. 이제 6으로 부르겠습니다. 6 6 6 6. 아, 그거 아시죠? 20개에서 이제 결판이다. 우리 그러면 연속 설정으로 줄 개수 5개 적용하고요. 이거 5번만 돌려볼게요. 5에 맞는 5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쉽게 가져간다고? 아, 아직 남았어요. 아직 15개 남았습니다. 아직 15개 남았고요. 다시 가볼게요. 오! 4개 떴다, 4개. 여러분들이 원하면은 또 킵해서 하지 뭐. 자, 마지막으로 기삽! <laughs> 아, 근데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룬 탄생 SS 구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? 옆에 원석 수집가한테 가서 또 사면 됩니다. 내놔, 있는 거 다 내놔. 56개를 살 수 있다고? 50개만 사. 네, 10,000원어치 샀습니다. 원석 10,000원어치. 아니야? 아, 이거 샀었어야 했는데! <laughs> 환불 안 되나요, 선생님? 잠깐의 소란이 있었고요. 17개로 도전해볼게요. 아, 환불을 안 해주네, 여기. 괜찮아요. 어차피 이번에는 뜰 거라서 뭐 의미 없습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한데 다른 방송하시는 분들은 링크가 좀 높으시던데 저도 뭐라도 나와야 되지 않나요? 인챈트의 이응자의 가운데 누르면서 가볍게 촥! 이번엔 인챈트의 치읓자에 모자 쓴 꼭대기를 아주 가볍게 촥! 아! 예, 저는 이제 4링크가 있거든요. 아니, 애초에 이걸 잘못 사서 그럼 이거. 괜찮아요. 어차피 이번에는 뜰 거라서 뭐 의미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4링크라도 만족하면서 한번 다시 세팅을 해보죠. 그러면은 이제 번개는 쓸 일이 없으니까 번개는 등록을 해제를 합시다. 저는 번개를 주력으로 안 쓰고 전자기장도 필요 없죠. 이렇게 두 개 들어가고, 아, 냉기 추가 피해 마저 달아야 되는데 이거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이 세 개가 있어야 되네. 아주 깔끔하게 나왔죠? 일단 이렇게 씁시다. 조금 뭔가 애매한 느낌? 튜토리얼에서는 이게 겁나 화려했었음, 이게. 이러면 아, 그러니까 데미지가 이게 더 훨씬 센 것 같은데? 야, 이제 금방 죽네, 소환사가. 이게 보여주는 게 화려해서 사람들이 이걸 하는 걸 수도 있어.